국가의 경사로운 일을 기념하는 날, 국경일. 두 번째 이야기. 이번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은 개천절과 한글날의 내용과 의미를 설명할 수 있게 되고 일반 기념일에서 국경일로 바뀐 한글날 지정의 의의를 이야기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수업은 한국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의 건국을 기념하는 개천절과 한국 문화의 기반인 한글이 만들어진 것을 기념하는 한글날에 관해 학습하며 한글날이 일반 기념일에서 국경일로 바뀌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가천대에서 한국사를 가르치고 있는 김보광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저는 기념일과 관련된 내용을 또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한국인이 한국인으로서 있을 수 있게 해주는 어떤 문화 또는 날, 이런 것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할 건데 크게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개천절과 한글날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개천절과 한글날은 한국 또는 한국인이라고 하는 어떤 역사적, 문화적 정체성을 형성하게 해주는 어떤 중요한 사건을 기념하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인 또는 한국인보다도 한국 문화가 뭘까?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한다면 조금 더 이 두 날이 갖는 의미를 더 쉽게 우리가 이제 이해하게 되리라 생각을 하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이런 표현을 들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단군 할아버지의 자손이다. 또는 곰의 후손이다. 아니면 한국인은 마늘을 좋아해. 이런 식의 표현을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한편으로 여러분들이 한국의 최고의 발명품, 한국 역사를 통틀어서 한국이 만들었던 것 중에 가장 뛰어난 발명품이 무엇일까? 이런 걸 한번 떠올려 보았을 때 무엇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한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두 가지의 조금 이야기를 했는데요. 하나는 요 그림을 보면서 단군 할아버지 이런 식의 표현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곰의 후손이야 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정말로 이 때문인지 모르지만 한국인들은 음식 먹을 때 마늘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흔히 마늘을 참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또는 한국의 음식은 마늘을 많이 쓴다 이렇게 특징을 짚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한국 음식과 마늘을 떼놓을 수 없고, 조금 더 크게 이야기하면 한국인은 마늘을 참 좋아한다 라고 하는데, 단군, 곰, 마늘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는 모두 다 하나의 어떤 이야기로 귀결됩니다. 그게 개천절이라고 하는 것과 연결이 되고요. 최고의 발명품으로 저는 한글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국이 많은 물건들 또는 이런 것들을 만들었지만 뭐니 뭐니 해도 한글은 정말 최고의 발명품이고, 이것이 한국인들에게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바로 이 단군과 또는 한글과 관련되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